Ciao a tutti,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유연창 베드로 신부입니다. 기도, Preghiera. 이스라엘이 다시 전쟁을 시작합니다. 가자 지구에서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전쟁이 확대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총성을 멈추고 가난한 이들, 평범한 사람들, 어린이들의 평화를 위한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이가 평화를 위한 기도와 단식, 참회에 동참하자고 당부하십니다. Prendere la parte della pace. 평화의 편에 섭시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